시월달 입동이 들면은 음, 안개도 많이 끼고 어, 이제 김장 시작되는 때죠. 또 칠월이 환절기였냐 하면은 시월도 환절기예요.
음.
음, 칠월에는 장마가 복병으로 숨어 있지만 시월에는 안개가 복병으로 숨어 있어요. 음, 그래서 아침 일찍 나서지도 못해. 안개 많은 계절. 안개가 일찍 걷힐 때도 있지만 늦게까지 안 걷힐 때도 많고. 음. 비는 아닌데 안개 안 보여. 코앞도 안 보여. 그래서 음모, 음모, 모략, 중상 이런 것도 많겠죠. 음.
세상.
며칠 안 있으면 이제 시월로 들어설 건데 어제 그저께 날씨가 엄청 춥지 않아요?
네.
추웠죠?
네.
응.
오늘도 추워요.
응. 그런데다가 감기 백신 맞으래.
아, 아 진짜로.
어저께 맞으라 그래서 난 갔는데 그 젊은 사람도 많이 왔더라고. 의사가 오늘 백 명도 더 났어요 하면서 놓는 거야.
음,
근데 코로나 백신하고 감기 백신하고 같이 맞으라고 그랬는데 열흘 전에 코로나 앓았는데 안 돼. 그럼 코로나는 <laughs> 맞지 말래.
음,
코로나 약이 그 한 번 먹으니까 멀쩡하던데 그 약이 얼마인지 구십만 원이에요.
음. 얼마?
구십, 육십오 세 이상은 오만 원이야. 근데 젊은 사람은 얼마 받는지 모르겠어.
응,
병원에서 처방해주면 약국에서 사는데 육십오 세 넘으면 오만 원이고 육십오 세 이전엔 얼마 받는지 모르겠어.
응, 응,
하여튼 코로나 약값이 구십오만 원이야.
음,
근데 우리한테 오만 원 받고 공단 제공이 구십만 원이니까 미는 씹고 또 씹어, 씹고 또 씹어.
음, 음, 아, 맞아, 맞아.
눈치코치가 없어서 안 보고 안 들은 거는 짐작을 못해요.
음,
응?
음,
그랬는데 직접 먹어보고 직접 보고 경험해 본 거는 죽어도 안 잊어버려. 이제 이게 시월 달에 안개도 많이 끼고 안개가 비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 비슷한 건 있잖아.
음, 음, 음,
축축하잖아. 그러면 양이 그 털옷이 빨리 마르지도 않고 그래서 시월 양띠다 하면은 건강한지 안, 건강, 안 건강한지 그거를 먼저 볼 필요가 있어요. 응? 그게 이제 온도 습도가 적절하지 못해서 질병의 여지가 높다. 음모와 암살이 판치는 달, 병약한지 건강한지를 따지는 게 중요하다. 그럼 이제 병약하다면은 가난한 거지. 아주 건강하다라면은 이제 부자이. 시월 달에 약 먹을 거 천지 삐까리지.
음,
응? 어, 타작해서 볏짚도 쌓여 있지. 볏짚이 부족하니까 건초를 수입하잖아.
음,
볏짚이 부족한 게 아니라 볏짚이 그 농약을 뿌려 대갖고 안전하지 않아서 건초를 수입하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추워지는 날씨에 털옷 준비가 필수란 말이야. 음. 어저께 백신 맞았는데 감기 들은 것 같아. 그 의사가 아유 오늘 나 백 명도 더 났어요 그러더라고.
음, 어쨌어?
근데 이제 이 양한테서 옷이 나오니까 털옷이 나오니까 시월 양이 비싸요.
음, 음,
응? 뭐 가난한 집은 거의 없어. 그랬는데 이게 날씨 때문에 질병, 병이 많고 또 어두컴컴한 날씨, 안개 많은 날씨, 그러니까 음모가 많아.
음.
응. 그게 되게 웃기는 게, 응?
당하는 거예요? 음모, 중상, 모략을 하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아, 자기가 당하는 거지.
음, 당한다.
응. 우리 신랑이 양띠인데 시월생이야. 가만히 얘기 들어보면 시골에서 살 때 옆에 뭐 사촌도 있고 육촌도 있고 그랬는데 원래 친척끼리 그렇게 편하지 않은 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갖다가 응? 흠을 잡을까. 아이 들어. 근데 또 시월 달이 추워지는 때니까 양털이 필요한 거야. 일을 하면은요 그냥 순식간에 해치워 일을. 그래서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그랬는데 좋은 사람은 넓은 데서 사는 사람, 음.
음,
나쁜 사람은 안개 속에 들어 앉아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 있는 사람. 그러니까 동네도 앞이 훤하고, 응? 막힌 데가 없는 그런 동네 사는 시월 양띠는 어, 좀 아주 사는 것도 명쾌해. 근데 골짜기에 들어 앉아 있는 사람들 재미 더럽게 없어요. 어, 그 양띠의 시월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어, 그때 양띠의 칠월 달에 민비가 일본 사무라이한테 난도질 당해갖고 고종이 무서워서 죽겠는 거야. 경복궁 그 안에 에, 들어 앉아 있다가는 내가 죽겠구나. 이제 뭐 커피도 좋아하는데 독이 들었을까봐 무서워서 못 마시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 깡통에 들어있는 거나 먹고. 그래갖고 이제 어디로 도망을 가야지. 저 일본 놈들이 앞에서 지키고 있는데 내가 제명에 못 죽지 해갖고 무서워서 그냥 밤에 잠도 못 자고 십 년 전에 내쫓은 엄상궁이 생각이 난 거야. 그래서 불러들여라 해갖고 그 엄상궁이 들락날락 하면서 문지기한테 돈 주고 엄상궁 가마에는 고종이 타고 어, 뭐 누구, 누구 가마에는 고종의 아들 순종이 타고 경복궁을 빠져서 러시아 공관으로 간 거야.
음.
그래갖고는 러시아 공관으로 도망을 가갖고는 저놈들 좀 때려잡아라 해갖고 광화문에서 돌 맞아 죽은 사람도 있고 막 그래요. 그 일본 사람들한테 붙었던 사람들.
하여튼 고종이 아관 파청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 러시아 공사관에 갔어요.
음. 춘생문 사건은 실패인 거야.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러니까 넓은 데로 가면은 좋겠는데 보니까 미국 사람들은 시월 양띠들이 뭐 록펠러, 록펠러가 아니라 카네기, 예, 철강한 카네기 등 모피장 산 사람도 있고. 하여튼 음모가 판치는 세월이야. 김경수 댓글 사건이야.
댓글.
예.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는 인기가 있는 게 아닌데 댓글에다가 문재인이 잘한다고 해갖고 당선시킨 거. 음모. 드루킹, <laughs> 드루킹 사건을 일으킨 김경수야 이게.
음, 음.
드루킹 사건의 본질이 요거다 이거야. 음모. 또 서태후 청나라를, 그 서태후도 그 권력을 잡기 전에는 엄청나게 많은 음, 고통을 당했지. 그 음모에 의해서. 그런데 결국 그 사람의 음모가 성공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음모 속에 살다가 이 사람이 뭘로 죽었느냐? 이질로 죽었어요. 이질. 그 시월 달에 안개 축축하게 내리고 위생적이고.
배탈 나가 죽은 거네요, 그럼?
예?
배탈 나서 죽은 거네?
그렇죠. 배탈 나서 죽은 거죠.
<laughs>
예. 그 먹는 것도 뭐 대단했던데. 또 그 옆에 있는 여, 이 사람 일은 뭘 하냐 하면은 이 페인트 칠을 하는데요. 그 붓을 가만히 보면은 어, 양털 같아. 아주 부드러운 것도 있고 좀 억센 것도 있고 그랬는데 이 부드러운 털로 된 솔이 많더라고. 또 이 사람 을미생 정해, 이게 조선 인조인데 이 사람이 인조반정, 광해군을 내쫓은 게 인조죠?
네, 네.
예, 광해군을 내쫓고 왕이 된 사람인데 이 사람도 음모에 많이 당했어요. 이, 이 형인가 동생인가 능창대군이 이 사람하고 동기간이었는데 그것도 역적의 누명을 씌워갖고 죽였어요. 응? 광해군 때 죽였겠지. 그래서 저쪽 저 서대문 바깥으로 쫓겨나 있다가 광해군이 워낙 그 실정을 하니까 광해군을 내쫓고 왕으로 얹었는데, 그렇게 인조 반정을 해서 왕이 됐지만 또 소현세자도 어떤 음모에 의해서 죽게 만들고, 그때 우리 봤잖아요. 드라마 그 인조하고 조기인 나오는 거 아주 지독하던데, 그 인조도 어떤 음모에 의해서 자기네 가족들이 희생당했고 또 자기가 왕이 돼서 그 음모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이고, 음, 아들이 죽고 며느리도 사약 먹여서 죽이고, 어, 또 손주들도 아마 다 죽였을걸? 또 어떤 음모에 의해서 그렇게 죽였던 거야.
아, 그럼 음모를 당하는 게 아니고 이게 하기도 하고 당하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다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선생님 당한다고 해서.
음모를 당하기도 하고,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왕이 됐으니까 음모로 사람을 죽였고, 이 서태후도 그런 거야.
음,
서태후도 그 권력을 잡기 전에는 엄청 당했어요.
음,
근데 자기가 아들을 낳고 나서부터 이렇게 권력을 잡기 시작해갖고 누군가 잡아갖고 항아리에다 집어넣고 졌다는 것도 있잖아.
미친.
이 김경수가 음모를 해갖고 어, 누군가를 당선을 시켰는데 자기는 이 년 동안 음, 감옥살이 했잖아.
대통령을 만들어.
그래갖고 이제 풀려나왔어. 사면시켜줘갖고 지금 또 권력을 잡은 거잖아. 이재명 대통령 돼갖고 뭐 자리 하나 차지했잖아요. 지금 그 사람이, 이 사람이.
김경수가요?
예.
뭐, 뭐 하는데요?
뭐 자리 하나 차지했을 거예요. 음.
음,
큰 거는 아니고 뭔가 했을, 뭐, 뭐, 무슨, 뭐, 위원장, 이거.
내가 음모에 당하니까 나도 그 음모를 활용을 해갖고 대치기를 또 하는 거야. 음. 아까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 내가 항상 대로 주고 말로 받는다 하는 얘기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을 놓고 이 사람 좋다, 좋다로 끝나는 게 아니야. 또 나쁘다, 나쁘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당했다 하면은 당했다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되갚아주는 일이 꼭 나오게 돼 있어. 그다음에 자, 동짓달. 춥고 어두운 계절, 목욕은, 목욕은커녕 빨래하기도 어렵다. 털옷 속에 기생하는 이, 이 털옷 입은 가축들이, 개도 털옷 입었죠. 양도 털옷 입었죠. 소는 털옷 입었다고 해도 그렇게 뭐 털이 길지도 않아. 닭도 털이 길지. 이런 닭띠, 양띠, 무슨 또 개띠, 이런 띠들한테 옛날에 이가 더 많이 꼈어요.
어, 머리에 그 있는 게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는 다반사였어요. 어.
음.
어, 어떤 애가
저 김 선생님은 어, 원숭이 띠니까 양띠하고 이렇게 한반에서 공부하기도 했을 거예요.
응. 어, 막, 예.
그러면 이, 이, 이렇게 제일 흘러나오는 것도 봤을 거야, 한번.
응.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앞에 앉았는데 뒤를 보면 이가 그 머리카락에 이가 쫄쫄 내려와.
털옷 속에 더 잘 들러붙지.
아무 그랬겠죠.
예. 그래서 삶아 빨 수도 없고 털옷 삶아 빨 수도 없지. 다림질도 할 수 없고. 음. 화롯불에 쬐면은 이가 뜨거워서 나오는데 그래다가 옷 태워 먹고. 기생충에 의한 질병, 위생과 생활의 편리를 위해서 기생충을 제거하는 모습은 정적을 제거하는 모습이다.
털옷 입은 채 불 속에 뛰어드는 모습도 있다. 그리고 털옷 속에 기생한다. 그러니까 기생오라비 같은 사람도 많다. 그러니까 양띠 동지땅 생에 기생오라비도 많고 또 그 이 잡아 죽이다 보니까 그냥 정적을 잡아 죽이는 경우도 많고. 음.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얼마나 이들이 많이 들끓었냐 하면은 그때 구십오 년이 을미년이었는데 이제 동짓달이니까 일월달로 넘어간 거지. 그러니까 이제 단발령 머리 잘라라. <laughs> 조선 응, 응, 머리 잘라라 그러니까 최익현이가 <laughs> 도끼 들고 광화문에 와갖고 내 목을 쳐라.
맞아, 이거 맞아. 이 많이 끓으면 머리 다 잘랐어.
부모가 준 이 머리를 어떻게 자르냐. 도끼 들고 <laughs> 광화문에 와서 있었어요. 고종은 뭐 누가 자르고 또 순종은 누가 자르고 그랬다고 하던데 머리에다 디디티 뿌려주고 막 그랬대.
맞아, 맞아. 어렸을 때 디디티 뿌린 거 기억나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육십 년이 지나서 김일성이가 박헌영이하고 같이 육이오를 일으켰거든. 한때 동지로 했었는데 아유 박헌영이 저놈이 나하고 동지인 줄 알았더니 이 같은 놈이다 해갖고 박헌영이 때려 죽이고 또 정적을 제거한다, 이를 잡아 죽인다 하는 얘기. 그 십이 십이 사태가 어, 그때 실질적으로 전두환 군부 세력이 이제 그 전자의 세력을 잡아 죽이려고 십이 십이 사태를 일으켜서 어, 어떻게 했고, 기생충을 잡아 죽인다. 기생충 제거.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어, 어떤 사람이 나한테 이제 공부를 하러 왔는데 <laughs> 그때 이제 열을 가르쳐 주는데 에, 하루 십만 원씩 해서 백만 원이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그랬더니 이제 오십만 원만 갖고 왔어. 어, 그래갖고 음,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나중에 주겠거니 했더니 <laughs> 이 사람이 뭐 콩도 한 보따리 들고 오고 뭣도 한 보따리 들고 오고 막 갖고 와. 그래서 아이 고맙게 받았는데 왜 오십만 원 안 주냐 그랬더니 아, 그 오십만 원 해준다는 거 아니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콩도 갖고 오고 뭣도 갖고 오고 그러지요.
<laughs>
아이 알았어요. 이 사람이 이제 스님이었는데 음, 어떤 무당한테 저기 찍혔어. <laughs> 그래갖고 이제 둘이 결혼해갖고 불광동에 어디 가서 이제 포교원 차려갖고 하는데 그 무당 마누라가 아, 선생님, 아, 나 저 기생충 같은 것들 때문에 못 살겠어요. 결국 그 저기 이혼을 했어요. 기생충 제거 작업에 앞장서기도 하지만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많다.
이게 이제 예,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기생충 제거 작업에 앞장서는 사람도 있다. 이게 그 무기화학자의 립스콥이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아마 그것도 받았을 거야. 노벨상도 받았는지. 예. 양털이 불에 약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불에 타지 않는 거, 어, 그거를 만들어낸 사람인가 봐요. 친환경 수소에너지 생산 불연성 노벨 화학상을 탔네.
음.
불연성, 음, 불연성을 이게 불에 안 타는 걸 뭐라 그래요? 쉽게 말해서 방,
방염.
아니지.
그 도배도 방염지 있어요.
음, 음, 불에 안 타는 거를 발명해갖고 노벨상을 탄 사람이에요.
불에 안 타는 거. 음.
립스콤이라고. 이게 추우니까 다 속으로 파고 들어와서 그래. 기생충처럼 사는 사람도 있지만 기생충 제거에 앞장서는 사람도 있다. 이제 섣달 되면은 온 천지사방이 다 얼어붙었어요. 얼어붙었는데, 예, 그러면 얼음판에서 애들은 신나서 썰매도 타고 그랬는데 이 양이라고 하는 거는 들러붙게 돼 있어. 저통이 큰 이유가 내 새끼도 먹여 살려야 되지만 남의 새끼도 먹여 살려라 하는 그 음, 의무가 따로 붙은 게 양이에요. 그래서 양띠 쳐놓고 남의 새끼 안 키워본 사람이 없다 이 얘기야. 저통이 큰 이유, 남의 새끼도 키워라. 근데 이게 섣달에 풀이 크는 때도 아니고 있어봤자 마른 풀밖에 없는데 음, 어미양은 아유 저 새끼들을 어떻게 먹여 살리나. 그러니까 소 외양간에 가서 소가 먹는 응? 여기 집도 먹어야 되고 그거 없으면 또 산에 가서 어, 솔나무 가지라도 꺾어다가 저 새끼들을 먹여야지 해서 한편으로는 엄청나게 걱정스러워. 새끼들 먹여 살릴 걱정에. 근데 어린 것들은 밑에서 얼음 지치고 신나죠. 그러니까 이게 이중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게 말해서 아, 소 먹는 거 양도 다 먹어 막 이렇게 하지만 한편으로 걱정이 엄청 많은 사람이다. 내 일도 해야지만 저 새끼도 먹여야 되고 이 새끼도 먹여야 되고. 근데 뭐 없지는 않대. 혹한의 절기에 얼음판 위를 뛰노는 천진난만한 어린 양. 응? 먹을 것 뗄 것을 구하려고 눈 덮인 산에 오르는 어미양. 그래서 어린 새끼양하고 어미양하고 이게 상반된 모습이 있다. 음. 떨어질 수 없는 것에서 나오는 분열의 모습. 얼음이 예, 가끔씩 깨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예, 어미가 새끼하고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 애는 놀고 엄마는 꼭대기 가서 먹을 거 구해야 되고 그런 그 상반된 모습이 있다.
우리 엄마가.
음.
또 좋은 것도 있어요. 양이 물을 무서워해. 뭐 양이 물을 무서워했냐고 안 그러는 사람도 많다고 하지만 잔뜩 나이를 먹다가 보면 아, 내가 물에만 갔다 오면 이게 나쁜 일이 생기는구나 하는 거를 자연스럽게 알게 돼요. 나 같으면 좀 조금 일찍 알았지. 그랬는데 이 십이월 달에는 물이 다 얼어. 그래갖고 그 물속을 훤히 들여다봐요. 그러니까 평소에 물 안 얼었을 때는 물가에만 갔다 오면은 나쁜 일이 꼭 생겨. 내가 화천 산천어 축제 할 때 거기를 가서 이 그냥 얼음판 위에 뛰어다니고 또 저쪽으로 가면 물 위에 다리 만들어진 데 있어서 거기 갔다 오다 지갑을 싹 어디서 빠졌는지 모르겠어. 그래갖고 나중에 돈 빌려서 왔어요. <laughs> 서울 오는데 빠져갖고 없, 카드도 없고 현찰도 없고 그랬는데 주민등록증하고 지갑이 한 육 개월쯤 지났는데 우편으로 왔어. 거기선 돈이 없어서 빌려갖고 왔는데 또 수영장에만 갔다 오면은 한, 한 세네 번만 갔다 오면은 다시 못 갈 일이 꼭 생겨요. 좀 웃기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다 하는 거에서 이제 좋은 거는 이 검사실, 병원에 병리실, 병리실이 피검사하는데 현미경 보고 뭐 그 안에 뭐가 들었나 이게 살펴보는 거 있고, 또 유명한 사람은 잠수함 설계한 사람이 있더라고.
오, 정성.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다 하는 그 의미였나 봐. 요 사람이 이제 잠수함 설계자. 어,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 얼음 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 예, 이 사람은 여기 바다가 있으니까 잠수함 설계를 했던 것 같아요. 또 요 사람은 정민대, 정민대 계축이야. 이 사람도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인데, 에, 바다가 아니니까 그냥 우리 생활에 피 속을 들여다봐야 되는 <laughs> 병리실 예, 선생이 됐나 봐.
음.
근데 우리 쑥하고 미하고 먹는 게 같다. 소 먹는 거 양도 다 먹고, 뭐 어린애는 얼음판에서 놀고, 저, 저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솔나무 꺾으러 가고, 친정 때문에 예, 걱정이 많아. 좀 갈등스러운 거, 좀 상반된다 하는 얘기. 아까 그 잠수함 설계한 사람하고 병리실 의사 선생은 그런 대로 음, 괜찮은데, 예, 요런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여잔데 이 사람이 의상실을 했어요. 양띠니까 의상실 할 수 있어. 음.
어, 그랬는데 뭐 신랑이 시원치 않아갖고 이혼을 했어. 그, 그 바느질해서 먹고 사는 것도 쉬운 거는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의상실도 때려치우고 이제 사주 공부를 했어요.
음.
근데 완전히 사주 공부한 게 아니야. 반무당이야. 그래서 어떤 때 형편 봐갖고 무당 노릇 할 때도 있고, 어, 또 이제 무당 노릇 하다가 어, 그것만 갖고는 안 되겠다 싶으니까 이제 공부를 하러 다닌 거지. 그런데 딸이 좀 많은데 뭐 둘째 딸인가 셋째 딸인가 모르겠는데 저쪽에 뭐 사우디 그쪽에는 뭐 네 명까지 둘 수 있다라든가 뭐 두 명까지 둘 수 있다라든가, 그리고 이제 돈이 많은 음, 남자 같으면 좀 왕족 측에 들어가는 사람 같으면 돈이 좀 더 많겠지.
네, 네.
딸이 둘째인지 셋째인지 그쪽으로 시집을 갔어요. 그래갖고 한 번씩 오면은 호사를 시켜주는 거야. 그래갖고 그 얘기 하는데 그거 괜찮을까? 한편으로는 좀, 음, 아유, 욕도 하고 싶고 아주 되게 호사를 시켜주는가 보더라고. 근데 옆에 친하게 지내던 양띠 선생이 하나 있었거든. 근데 그이는 이제 삼월 양띠였는데 뭐 일시 같은 건 놔두고 한번 그 얘기를 해. 그 사우디 왕자인데 그 사람은 딸이 넷이었는데 음, 셋째 딸을 거기 이제 왕자한테 이제 시집을 보내고 싶다 얘기야. 돈을 어, 얼마 받고. 근데 내가 그 뭐라고 명쾌하게 말은 못했는데 뒤돌아서서 욕하고 나왔어. 그러니까 이 여자도 욕, 욕했어. 그 자기는 어, 해는 말이 무당 노릇 하면서 누가 뭐 구슬을 했는데 팔백팔십팔만 원을 받았대나? 아, 이게 숫자가 요렇게 나오니까 팔백팔십팔만 원을 내시오. 그래서 저런 소리는 어디서 나오나 하고 좀 한편으로 삐쭉삐쭉 하면서 내가 흉을 받으랬는데, 요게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좀 양면성이 있다.
음.
좀 입을 삐쭉삐쭉 할 만한 그런 사연이 있다 이 얘기예요. 한 사람은 여기서 막 깔깔거리고 웃고, 한 사람은 저 위에 올라가서 음, 어떻게 뭘 먹고 어떻게 사나 하고 그냥 솔 껍질 벗기고 이러는 모습. 또 음, 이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어떤 힘, 음, 안 보이는 걸 찾아내고 그러는 데에서는 좋은데 그렇게 음, 양면성이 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요거 다시 볼까요?
잠수함 설계를 했다고 하는 사람은 기미, 정축, 임오. 잠수함 설계를 했다고 하면은 또 잘난 사람이에요. 공부 많이 했다고 했는데 요 자체가 응? 요 다 좋죠. 요거 요 축하고 미하고 양이 섣달에 태어났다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는 양면성을 아, 잠수함이 양면성이네. 물 위에서도 갈 수 있지만 물 속에 들어가서 물 바깥의 사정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양면성이네. 그 다음에 요 사주 정미, 계축, 무자. 이 사람도 음, 천간이 다 좋은 쪽으로 갔네. 이 사람도 중대 나와갖고 의사 박사예요. 음, 병리학 박사. 근데 이 사람은 이게 큰 자랑이야. 자기 딸내미 응? 사우디 왕자한테 시집 가서 그 사이가 가끔씩 호사시켜준다 하는 거.
절대로 첫째는 아닐 거고 몇 한 세 번째, 네 번째 부인으로 갔겠지.
음, 예. 그래서 음, 내가 좀 음, 삐죽거렸다 하는 그 얘기를 하는 걸로 요 양띠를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